자, 오랜만에 다시 동영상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스키까지 진행을 했었는데요. 요번 시간에는 본격적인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하기 전에 그 전 시간에 했던 패턴을 잠깐 조금씩 변경을 한번 해야 됩니다. 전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지갑 안쪽에, 제일 안쪽에 원단과 가죽 이 두 가지를 변경을 좀 할 건데요. 기존 거보다 원단은 자, 이제 전 패턴이고요. 이게 이제 바뀌어야 될 새로운 패턴입니다. 전 패턴하고 좌우는 동일합니다. 좌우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높이만, 자, 이렇게 높이만 3mm, 높이만 3mm 더 키워 주십시오. 자, 이렇게 높이가 다릅니다. 높이만 3mm 좀 키워 주시고요. 나머지는 다 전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죽도 좌우 똑같고요. 높이만, 자, 요 부분도 똑같습니다. 사이즈 여기까지 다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만 2mm 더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이렇게 딱 대시면 똑같죠. 요 부분만 높이를 2mm 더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좌우 똑같고요. 사이즈. 자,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서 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조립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죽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죽에다 본드 칠을 한번 해볼게요. 가죽에다 전체적으로 본드를 전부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죽 전체적으로 본딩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단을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이 일단 포켓부터 조립을 할 거예요. 포켓부 상단에 가죽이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상단에만 먼저 본드를 한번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다음에 자, 아래 포켓들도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요 본드 칠하는 거는 저는 지금 막 대강대강 칠하는데 여러분들은 자, 요게 요런 식으로 붙거든요. 그러면 한 이 정도 라인까지는 본드를 칠해야 되겠죠. 이렇게 재서 본드를 칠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안 그러면 넘어가면 지저분하니까요. 저는 그냥 지금 눈대중으로 칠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칠해 주시고 다음에 자, 이제 넓은 포켓에 들어갈 거, 요거는 이제 뒷면에 본드를 칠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일단 본드는 치워 놓고요. 자, 다음 작업은 자, 요 부분 포켓 조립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에요. 좌우측.
좌측 우측을, 자, 이렇게 해서 포켓 좌측 우측 바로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 두 개. 자, 조립을 하실 때 보시면, 자, 요 라인 끝에 좌우측 라인 끝에 맞춰서 붙여 주시는데, 좌우에 똑바로 맞추는 게 아니라 살짝 0.5 정도 아래로 해서 붙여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헬이 접히는 유격이 있기 때문에 똑바로 붙이시면 나중에 접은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옵니다. 한 1mm 정도. 그러니까 살짝 아래쪽에다가 원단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똑바로 붙인 게 아니라 이 선에 살짝 한 0에서 0.5에서 1mm 정도 살짝 아래로 내렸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좌우측에 맞춰서. 그리고 요 라인도 요 라인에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0.5에서 한 1mm 정도 우측으로 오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 짝도 해리를 접을 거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접어 주시면 되겠어요. 아니, 붙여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4개 준비해 주시고요. 좌우측 2개씩. 그 다음에 이제 아래 포켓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자, 요 부분도 아까 붙인 거랑 똑같이 위에서 0에서 0.5에서 1mm, 좌측도 0.5에서 1mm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게 붙이셔야 돼요. 이 짝으로는 아래쪽하고 이 짝 우측면에는 조금 넘어가도 됩니다. 어차피 커팅해서 빼낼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여 주시고요. 자, 이렇게 붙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켓 쪽 조립은 약 한 40% 정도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겁니다. 요거 맨 상단 거. 상단 거 이 전체적인 틀이 있죠. 이게 틀이에요. 상단 거 전체적인 맨 위에 것만 먼저 붙여 주실 겁니다.
자, 얘도 똑같이 아까 요거 한 것처럼 0에서 0.5에서 1mm, 좌측도 0.5에서 1mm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렇게 붙여 주시고요. 좌측도 똑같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준비가 됐죠. 그럼 포켓 쪽 1차 조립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치워 놓으시고요. 요 가운데 거 조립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운데 겁니다. 요거는 자, 원단 중에 자, 요겁니다. 원단. 자, 요 좌우측에 패턴에 보시면 자, 요 패턴입니다. 요 패턴 원단, 요 패턴 원단입니다. 요 위에 가운데도 원단에 칼집을 내서 체크를 해 주십시오. 그래야 나중에 붙이기가 편해요. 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잘라 주시고요. 원단도 이렇게 체크가 됐죠. 자, 여기에 본드 칠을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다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자, 요 양옆에 체크해 놓은 부분 있죠. 여기 위아래 가운데 들어가는 부분에, 자, 요게 요런 식으로 붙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붙으면, 자, 여기는 미싱이 들어가겠죠. 좌우측에 샘플 보시면 요렇게 미싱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이 바깥으로, 이 붙이는 라인 바깥으로 본드가 튀어나오면 지저분하겠죠. 이렇게 들어갈 건데 이 바깥으로 본드가 나오면 지저분하겠죠. 이 안쪽으로만 칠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본드를 많이 칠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 미싱이 물고 들어가니까. 그럼 본드를 가운데 쓱 하고 가운데서 좀 안쪽 바깥쪽으로 한 번만, 자, 이런 식으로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가면 이 가죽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지저분해지니까 요거 체크하셔서 본드 칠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나중에 여기 미싱을 두 개 넣어주시면 될 거예요. 자, 요것도 1차 조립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겁니다. 요것도 본딩을 해서 붙여 주셔야 되겠어요. 자, 요거 보시면 패턴에 요즘 라인 것인데 요 안쪽에 바깥쪽에 이렇게 칼집을 하나씩 넣어 주시고요. 원단에도 똑같이 칼집을 넣어 주시면 되겠어요. 요 안쪽으로만, 여기까지 가죽이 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쪽으로만 본딩을 해 주시면 돼요. 자, 요것도 본딩을, 얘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미싱이 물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미싱을 쳐서 다 물고 있을 거니까 굳이 많이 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준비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여기가 해리죠. 자, 요게 이런 식으로 해리가 접혀 들어갈 겁니다. 해리가 접혀 들어갈 거니까 똑같이 요 꼭지점, 좌우 꼭지점 아래 0호에서 1mm 아래쪽으로 붙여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해리가 높게 접힙니다. 이것도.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여기에 본드를 한번 칠해줍니다. 이거 해리를 접어야 되죠. 본드로 안쪽에 본드를 한번 넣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거 해리 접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까 포켓들입니다. 이것도 해리를 접을 거니까요. 안쪽에 본드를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본드를 한 4mm 정도만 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칠하면 해리 접은 다음에 가죽 바깥으로 본드가 튀어나오니까요. 그럼 지저분해지니까 4mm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것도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지금 본드를 칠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이제 가시접이라 그래서 본드를 안 칠한 상태에서 접은 다음에 나중에 포켓들을 다 조립하고 여기에다가 갖다 붙이면서 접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본드를 칠하면 나중에 여기 떼지를 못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본드를 칠하시면 안 돼요. 요 두 개는, 요 두 개만. 자, 그러면 해리를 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